네, 안녕하십니까. 권선환입니다. 일단 제가 지금 감기가 좀 걸려가지고 목소리가 좀 안 나오는데 양해 부탁드리고요. 지금이 11월 30일이에요. 30일이고 어제 파일럿 방송이 이제 업로드가 됐는데, 뭐 지금 이제 18시간 지났는데 조회수가 1000회를 넘었습니다. 일단 한 번 더 찍어봐야겠다. 안 찍으면 뭐하냐 싶어가지고 한 번 더 테스트를 <laughs> 해보고자 이제 카메라를 켰고요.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뭐 이제 시작하기 전에 좀 뻘소리를 좀 하면 좋을 것 같은데, 대리님 요즘에 뭐 재밌게 보는 TV 뭐 프로그램 있나요?
저 최근에 하이쿠키 봤습니다.
그게 뭐야?
고등학생들이 마약하는 이야기.
<laughs> 만약 하지 말고. 저는 그 요즘에 그 강철부대 혹시 아나?
아, 네네.
강철부대 3를 아주 재밌게 보고 있는데, 이게 보면 뭐 또 가슴이 뜨거워집니다. 가슴이 뜨거워지고 옛날 생각도 나고, 어쨌든 뭐 군인분들한테 감사하는 마음도 생기고. <laughs> 근데 거기에 저 양 대표님이랑 똑같이 생긴 사람이 나오거든요. <laughs> 그 얘기를 그냥 뻘소리 한번 해보면 좋을 것 같은데, 이게 강철부대 HID인데 팀장이 있어요. 팀장이 이제 강민호 팀장이 있는데, 이거 봐봐, 이거. <laughs> 이거 보세요, 이거. 이 양반이 이제 강철부대 팀장이거든요. 양지영이랑 똑같이 생겼어. 진짜. 저도 이제 저 양반 거의 20년째 보고 있는데 그동안 본 사람 중에 제일 똑같이 생긴 사람 같습니다. 그래서 처음 이 양반 나왔을 때 양 대표가 HID 나왔나? 약간 이래가지고 깜짝 놀랐다가, 어쨌든 뭐 지금 결승까지 올라온 것 같아요. HID가 되게 닮았다 이런 게 약간 좀 뻘소리고, 그리고 이건 또 지나가다 들었는데 HID에 또 한 명 있어요. 고야용이라고. 이 양반이 좀 저랑 이미지가 약간 비슷하다는 얘기를 들었거든요. 머리 스타일도 그런가? 이게 약간 보시면은 머리 스타일 때문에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약간 뭐 이미지가 비슷하대. 그래서 HID에 닮은 사람이 두 명 있다는 굉장히 뻘소리 한번 하면 좋을 것 같고, 예. 어쨌든 저 HID 팬이어가지고 우승을 한번 기원해 보겠습니다. 네. 어제도 그 보면서 뽀빠이 시켜서 먹었습니다. 뽀빠이 때리면서 봤고. 자, 그럼 이제 또 이제 시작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마일스톤 레터고, 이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12월 4일 다음 주 월요일에 발송될 거예요. 그래서 이제 오늘 촬영일이 12월 30일인데 사실 이게 일요일 날 업로드가 되겠지. 그래서 이제 발송 전에 아마 동영상을 먼저 나갈 것 같은데, 뭐 미리 만나보시면 좋죠. 네, 그래서 이거를 텍스트로 나오기 전에 영상을 한번 빠르게 한번 같이 보자, 그런 취지입니다. 자, 이번 주는 어떤 소식이 있었나? 이번 주 저기 되게 좀 의미 있는 소식이 있어요. 출간 소식이 있는데, 유튜브에서 잠깐 얘기가 나왔었는데, 그 MMP 김기현 대표가 드디어 책을 냈습니다. 뭐 자세한 얘기는 저희가 따로 동영상을 찍고 뭐 구독자 이벤트도 할 것 같기도 하고, 이제 자세한 안내는 그때 콘텐츠 다시 찾아뵙고, 이게 보시면 진짜 팔아요. 관심 있으신 분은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고, 오늘 제가 이거 받았습니다.
오,
실물을 받아가지고, 물론 읽진 않을 건데 뭐 때깔이 좋아요. 이거랑 이제 요거 두 개 있으면 이제 되게 배가 따뜻하지 이제. 어쨌든 뭐 든든합니다. 올해 책이 두 개가 나왔어요, 저희 회사에서. 자, 그래서 7월 책을 냈다. 게 첫 번째 소식이고요. 저희가 자문계약을 체결했는데 마일스톤 B사와 자문계약을 체결했습니다. B사는 시리즈 D를 유치한 스타트업으로 여기는 아마 브랜드 이름을 얘기하면 대부분 아실 거예요. 아실 건데 어쨌든 뭐 고객사 그런 게 있으니까 그냥 이니셜만 적었는데 되게 유명한 스타트업입니다. 근데 여기가 이제 저희 자문 서비스 취지에 가장 맞죠. 어쨌든 회사 자체적 회계팀은 있는데 궁금했던 것들 물어볼 데가 없어가지고 저희 쪽에 이제 자문 의뢰를 해주셨고 이제 계약을 체결했고 자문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세 번째가 지사와 이제 세무 기장 계약을 체결했고요. 작년에 신설된 스타트업입니다. 근데 이게 뭐 저런 것까지 뭐 뉴스레터에 담냐 이런 식으로 막 말씀하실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어쨌든 기장이란 게 뭐 그냥 단순히 세무 대리인을 수임하는 과정이 아니고 어쨌든 앞으로 뭔가 회사를 성장시켜 갈 때 믿을 만한 세무회계 파트너를 선정하는 과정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뭐 단순히 뭐 누구나 하는 기장 계약인 것보다는 어쨌든 저 회계법인을 뭐 파트너로 선정해서 같이 이제 날아간다 뭐 이런 의미로 그냥 넣어봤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강연 진행, 양지경 대표가 강연을 진행했다고 하네요. 이게 그건가? 그 연세대 그건가? 맞는 것 같은데?
네,
네. 연세대 거기 광고도 유튜브로 찍었고, 제가 듣기로는 이거를 실제로 유튜브로 강연을 한다는 계획도 있는 것 같아요. 갤럭시 탭도 구입한 걸로 알고 있고, 거기에 대해서 뭔가 또 되게 이슈가 많았다면서 왜 아이패드를 사지 않냐.
전 처음에 아이패드 사자고 말씀드렸었는데.
네. 근데 저희는 아이패드 쓸 수가 없어. 저희는 이제 애플 쓸 수가 없어가지고 가능하면 국산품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기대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나씩 보면 될 것 같고요. 이게 또 들어갔네. 감사보고서를 받아오라고 하나요? 받아오라고 하고 하지 않나요? 네, 연락을 좀 주십시오. 네, 그래요. 임의감사 많이 문의 주시고. 자, 이제 칼럼을 얘기할 텐데 지금 가장 많이 보는 칼럼, 지적재산권은 어떻게 평가하고 회계 처리할까? 딱 봐도 재미없을 것 같은 칼럼인데 그래도 한번 같이 보시죠. 지적재산권 IP라고 이제 얘기할게요. IP는 뭐 대충 느낌은 아실 거예요. 지적 창작물에 부여된 재산권에 관한 권리, 뭐 예를 들면 저작권, 상표권 뭐 이런 걸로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근데 이제 스타트업에서 이런 IP를 확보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덕목이라고 하네요. 보니까 은행에서도 이런 IP를 담보로 대출을 해주기도 하고, 어쨌든 IP 자체가 투자나 매각의 대상이 되기도 하나 봅니다. 네, 그래서 IP가 되게 중요하다. 그럼 이 IP는 어떻게 평가하고 또 회계처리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라고 이제 도입을 하고 있습니다. 자, IP의 평가 방식을 좀 설명을 하고 있는데, 사실 IP 평가는 뭐 회계법인도 하긴 하는데 주로 이제 변리사나 감정평가사 분들이 많이 하세요. 그래서 저도 처음 봤거든요. 이거 이렇게 세 가지 방식으로 평가를 한다는 걸 처음 봤고, 시장 접근법, 이제 유사한 평가 사례 혹은 유사한 IP 거래 사례를 기반으로 IP를 평가한다. 소득 접근법, IP를 보유함으로써 벌어들이는 로열티나 미래 이익을 추정하여 IP를 평가한다. 근데 요거 두 개만 딱 봤을 때 그냥 저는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아, 기업가치 평가 방법이 똑같다. 저희가 맨날 유튜브에서 주구장창 얘기했던 EV EBITDA 방법이 뭐 이제 multiple 얘기했잖아요. 그게 시장 접근법, 유사한 평가 사례로 이제 평가하는 방법인 것 같고요. 그래서 이거는 뭔가 평가 대상만 다르지 방식은 크게 다르지 않은 것 같아요. 그리고 원가 접근법인데 비슷한 IP를 실제로 개발하는 데 들어간 비용을 추정하여 IP를 평가하는 방법. 제 생각에 이거는 많이 쓰이지 않을 것 같습니다. 네.
자, 그래서 이제 IP를 회사 입장에서 어떻게 회계 처리를 하냐인데, 당연히 이거는 무형자산으로 분류해요. 어쨌든 실체가 없으니까. 회계 기준에 따르면 무형자산을 취득할 때 지출한 금액으로 이제 취득원가를 장부에 기록하고, 근데 여기서 좀 특이한 게 있죠. 이거는 기업의 외부로부터 취득한 경우에 하나입니다. 이제 내부에서 개발하여 취득한 무형자산의 경우 뭔가 요건이 굉장히 까다롭다고 나와 있고요. 사실 그 개발비랑 거의 성격이 비슷해요. 그래서 사실 회사 내부적으로 뭔가 이런 IP를 창출해서 회계 기준에 자산의 개념으로 충족하기는 쉽지 않다고 이제 글을 쓰고 있습니다. IP를 취득하기 위한 활동은 대표이사 개인 명의로 진행하고 주 회사가 대표이사로부터 IP를 매입하는 사례 또한 발생하고 있습니다. 라고 이어가고 있습니다. 자, 결론적으로 IP에 평가된 공정가치는 회계상에 반영되기 어려우며 심지어 내부적으로 직접 개발하여 취득하는 IP는 그 원가마저도 자산으로 계상하기 위한 요건이 까다롭다고 할 수 있습니다. 라고 합니다. 근데 뭐 요즘 아시겠지만 IP 시대잖아요. IP의 중요성이 더 부각될 것 같고 뭐 이런 내용을 알면 좋을 것 같다로 마무리하고 있는데, 제 생각에는 여기서 이제 또 칼럼을 이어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거는 여기서 끝나거든요. 근데 저희 마일로그에 굉장히 칼럼이 누적되어 있어가지고 또 갑니다. 바로 갑니다. 대표의 지적재산권을 회사에 양도하고자 한다면, 아, 바로 이런 주제가 바로 이어집니다. 네. 자, 스타트업은 뭐 상황에 따라 대표가 보유한 지적재산권을 회사에 양도하는 경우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아까 전에 얘기했던 얘기죠. 자, 그러면 이 경우에는 양도 대가를 어떻게 산정해야 되는지, 양도 시에는 어떻게 처리해야 되는지, 양도 후에는 어떻게 관리해야 되는지 알아둘 필요가 있습니다. 아, 기가 막히게 이어지네. 자, 첫 번째 양도 대가. 당연히 이제 개인 대표와 회사는 이제 특수관계자죠. 특수관계자여가지고 양도 대가 산정이 매우 중요해요. 왜냐면은 양도 대가를 조정할 수 여지가 있잖아요. 그래서 뭐 적정한 시가가 100이라고 할 때 200으로 거래를 하게 되면 대표가 좀 비싸게 사가는 경우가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대표가 좀 부당하게 이득을 취했다고 보는 거죠. 이게 일반적인 제3자 간의 거래라면 이렇게 시가대로 거래할 텐데, 이렇게 특수관계자가 설립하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뭔가 거래 가액을 조절할 여지가 생긴다. 그래서 한쪽으로 이익이 분여될 수 있다는 게 이제 세무서의 기본 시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시가에 의해서 양도가액을 산정을 해야 돼요. 근데 이제 시가는 대부분 이제 아까 좀 말씀드렸던 것처럼 감정평가 및 감정평가사에 관한 법률에 의한 감정평가 법인이 감정한 가액을 시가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전에도 뭔가 감정평가 법인이 이런 걸 평가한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이런 걸 양도하려고 한다면 그냥 임의적으로 우리 뭐 1억에 팔자, 2억에 팔자 이렇게 하시면 안 되고 제3자 감정평가 법인에 의해서 평가를 받으셔야 되고 평가 보고서를 통해서 거래를 진행해야 된다고 이제 이야기를 풀어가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양도할 때는 어떻게 되냐면 대표는 당장 처리할 양도 시점에는 대표는 당장 뭐 처리할 건 없어요. 그냥 계약서 정도만 쓰면 되는데 이제 회사가 좀 신경 써야 될 게 있거든요. 아까 전에 대표가 지적재산권을 회사에 팔았잖아요. 어쨌든 돈을 번 거잖아요. 그래서 결국엔 돈을 벌면 세금을 내야 되는데 이 양도 대가는 소득세법상 기타 소득으로 분류가 됩니다. 그래서 이제 당연히 이런 소득에 대해서 필연적으로 세금이 부과되는데, 근데 양도 당시에는 대표가 직접 세금 신고를 할 필요는 없고요. 양도 대가를 지급하는 회사가 이제 대신해서 이걸 신고하는 절차를 취해야 되는데, 이렇게 신고를 해야 된대요. 이 양도 대가가 있고 이걸 전부 다 신고한 게 아니라 양도 대가 60% 정도를 이제 필요경비로 빼준 다음에 22%를 기타 소득으로 이제 신고를 하는데, 뭐 예를 들면 양도 대가를 100이라고 한다면 그러니까 60% 정도는 그냥 기본 비용으로 빼준다고 했잖아요. 100에서 60 빼면 40이죠. 40에 대해서만 기타 소득의 세율 20%를 적용해서 이제 8.8만큼만 세금을 내면 돼요. 일단은. 그러면 회사는 8.8만큼 세금을 제한 금액을 대표에게 지급하고, 당연히 이거를 누락하게 되면은 회사는 이제 원천징수 안 해가지고 가산세 등의 제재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여기서 끝이 아니고 양도 후에는 이제 대표랑 회사 모두가 이제 관리가 필요한데, 일단 대표는 제가 설명드렸던 것처럼 양도 당시에는 원천징수 환급만 회사가 대신 납부하고 그 차액만 받으면 돼요. 받으면 되는데 요거를 이제 임의적으로 세금을 뗀 거고 결국에는 종합소득세 신고를 정산을 한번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아까 전에 뭐 이래라 이렇게 뭐 계산을 하면 8.8만큼만 이제 세금을 뗀다고 했잖아요. 근데 이게 8.8만큼만 떼고 끝난 게 아니라 이 소득과 이제 대표님 어쨌든 근로소득이 이런 게 있을 거잖아요. 그걸 합쳐가지고 이제 종합소득세 신고 기간에 이제 보통 내년 5월이죠. 신고를 해야 돼요. 실무상 이게 저도 해보니까 이게 보통 금액이 작진 않거든요. 뭐 보통 1억이 넘어가가지고 합산되는 뭐 그 요건이 있지만 대부분은 이제 종합소득세 합산이 됩니다. 그래서 최초 양도할 때 세금 뗀 거 가지고 끝난 게 아니라 좀 금액이 좀 크게 내년 5월에 한번 내게 될 거예요. 대표님들은 이런 걸 팔았으면 양도 당시에는 세금을 일단 임의적으로 정산하고 내년 5월에 본인 근로소득이랑 다른 소득 합쳐가지고 다시 한번 세금을 정산 신고해야 된다 정도로 이제 기억하고 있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회사는 이제 요거를 사왔잖아요. 사왔는데 이건 아까 제가 칼럼에서도 말씀드렸는데 뭐 결국에는 무형자산을 분류되고 뭐 요거를 이제 감가상각의 방식으로 재무제표 비용으로 반영이 된다 정도로 이제 마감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칼럼을 다른 사람이 쓴 거거든요. 예, 그래서 이거를 뭐 의도해서 연결해서 쓴 것 같지는 않은데 어쨌든 이렇게 자연스럽게 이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뭔가 이런 IP 지적재산권을 대표님들이 스타트업에서 회사 양도하거나 평가하거나 이런 거를 좀 고민하고 있으시면은 대략적으로 뭐 이 정도 아시면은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했고, 그 다음에 이제 또 Q&A 눈여겨볼 만한 주요 질문 사례가 있죠. 이번 주 주제는 인건비와 4대 보험이네요. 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제가 땡기는 거 한 개만 보겠습니다. 주민세 종업원분이란 무엇인가요? 이게 다야? <laughs> 이제 쉽게 설명하면은 그냥 한 달 급여 평균이 1억 5천만 원, 총액이 1억 5천만 원이 넘어가면은 이 급여 총액의 0.5%를 그냥 내라는 거예요. 지방세로. 이런 게 있는지 알았어? 몰랐죠? 이러면 또 이제 저희 마일로그 가가지고 제가 또 찾아보겠습니다. 오늘 되게 좀 뭔가 굉장히 실무적인 얘기를 좀 많이 하네요, 생각보다.
이 칼럼은 제가 써가지고 기억을 하고 있어요. 구성원이 많은 스타트업이 높은 확률로 놓치고 있는 세금이라는 건데, 스타트업은 사실 뭐 인원수가 되게 많잖아요. 많아가지고 이 주민세 대상이 되기가 되게 쉬워요. 좀 되게 구석에 숨어있는 세금이고, 뭐 강남구에 소재하고 있으면 강남구청에 납부하는 세금이고, 이제 대부분은 뭐 특이사항이 없는데 이제 구성원이 스타트업이 많다 보니까 특이한 예외가 생긴다 정도로 이제 도입을 하고 있고요. 월평균 급여 지급액이 1.5억을 초과하면은 매월 급여 총액 0.5%를 다음 달 10일까지 납부해야 됩니다 라고 되어 있고요. 이게 제 느낌상 한 20명, 30명 정도 넘어가면 이게 대상이 됩니다. 대상이 되고 저 회계법인도 내고 있고요. 근데 이제 되게 까다로운 세금이라고 되어 있어요. 이게 왜 까다롭냐고 이제 몇 가지 이유를 대고 있는데, 첫 번째는 신고해야 되는 지방세. 자, 종업원분 주민세는 익숙한 세금이 아닙니다. 해당 내용을 모르는 실무자 전문가들 상당수이며, 그리고 지방자치단체에서 친절하게 고지되는 세금도 아니에요. 그러니까 알아서 내라는 세금이 아니고, 그냥 우리 회사 평균 급여가 1.5억이 넘어가게 되면은 그냥 알아서 파악하고 알아서 계산하고 알아서 신고하고 알아서 납부해야 됩니다. 되게 불친절해요. 그래서 이거 신고기한 놓치는 경우가 태반이고요. 나중에 무신고 가산세, 뭐 납부불성실 가산세까지 추가에 납부되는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인데 현금 지출인데 1.5 기준이면은 한 매월 한 75만 원 정도가 나가요. 1년에 한 900만 원 정도가 현금이 나갑니다. 아무런 대가 없이 우리 회사도 나가요. 뭐 크다면 크고 작다면 작은데 어쨌든 되게 신경 쓰이는 금액이거든요. 그래서 어쨌든 이게 뭐 그냥 아무 대가 없이 그냥 생돈 나가는 거니까 어쨌든 기분이 좋지 않다. 그리고 세 번째가 이제 매월 계산 및 신고를 해야 되는데, 이게 최근 12월간 월 평균 급여를 지급액을 매월 산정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게 실무상 번거로울 수밖에 없고 납부 주기도 매월이어서 업무 피로도도 높은 편이라고 합니다. 정리하면은 우리 회사의 월급 지급액이 1.5억이 대략 넘어가면은 종업원분 주민세 납부 대상인지를 점검해 봐야 합니다. 그럼 이거 왜 이렇게 내야 되냐면, 어쨌든 뭐 모든 세금에는 의의가 있을 거잖아요. 왜 이걸 내야 되는지. 자, 법인세는 당연히 회사가 벌어들인 이익에 내는 거고, 그리고 이제 부가세는 거래 행위에 대해서 이제 과세하는 건데, 종업원분 주민세는 이게 그런 의미인 것 같아요. 그냥 이제 사업주에게 지자체 환경과 시설, 제도를 정비하는 비용을 충당하고자 하는 취지라고 하는데, 근데 이게 왜 인원수대로 하는 건지 잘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이런 세금이 있다는 정도도 이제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주민세 종업원분도 좀 설명을 드려봤고요. 자, 지금 가장 인기 있는 유튜브 영상 교촌치킨 다들 보셨나요? 저도 말씀드렸죠. 어제 또 뽀빠이 먹었다고. 아, 이거 끊어야 되는데 큰일 났네. 자, 그래서 이거 한번 다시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자, 인사이트는 제가 또 계속 출간물 발행하는데, 요거는 투자유치 인사이트예요. 스타트업은 투자유치 많이 발생하니까 뭐 투자유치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뭐 그런 내용을 좀 모아둔 칼럼인 것 같습니다. 요것도 공짜로 <laughs> 받을 수 있으니까 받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마지막으로 이제 마일스톤의 고객사 소식, RGVA라는 고객사인가 봅니다. 여기서 팁스로 선정됐네요. 여기도 뭔가 이제 pet commerce 플랫폼이라고 하나 봅니다. 축하드리고 앞으로도 제가 잘 신경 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두 번째 파일럿 방송을 해봤는데 잘 모르겠습니다. 어떻게 해야 될지. 근데 굉장히 좀 유용한 것 같기도 하고, 좀 몇 번 더 해보고 제가 요즘에 어떻게 지내고 있는지 처음에 했던 것처럼 뻘소리도 좀 하고 그런 얘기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냥 틀어놓으면 나쁘지 않을 것 같은 그런 코너를 한번 구상하고 있는데, 재미와 유용함을 두 개 다 잡기 쉽지 않죠. 그래도 두 개 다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그래서 전 두 번째 한번 방송 한번 찍어봤고요. 지속 여부를 한번 더 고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HID의 우승을 기원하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